안녕하세요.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하기 전에 최근 주식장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. 자 지금은 시총이 높든 낮든 일제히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장세입니다. 글로벌적으로 대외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증시 역시 당연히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럴 때일수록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그 시기에 맞는 이 투자 전략을 짜셔야. 합니다. 자, 만약에 주식장이 좋다고 수익을 내고 안 좋다고 수익을 못 내면 이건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겠죠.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온 만큼 저도 어려운 시기에 많은 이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. 최근 이렇게 장세가 안 좋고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 또한 이 도움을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셔야 될건이 방망이 좀 짧게 잡으신다 생각을 하시고 단타 그리고 이 단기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셔야 합니다. 저 또한 매일 이렇게 오전에는 이 시초가 매매 오후에는 이 종가 매매로 딱 하루에 이렇게 두 번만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수익은 보시다시피 항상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 뭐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간단합니다 자 남들이 좋다고 이렇게 고점에 올랐을 때 따라 사시는 게 아니라 당장에 오늘의 이 주도 섹터 그리고 이 내일의 주도 섹터를 미리 선점을 하셔서 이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. 하지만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다들 당연히 이 본업도 있으시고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올라갈지 내일은 또 어떤 주도 테마가 올라갈지 미리 미리 캐치하시기 어려울 거 알고 있습니다. 저 또한 그런 시기를 겪었고 저는 이제 이 본업이 트레이더로서 제가 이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 도움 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단타. 단기로 타점을 잡으시는 건 당연히 이 스윙 그리고 이 중장기 관점이랑은 완전 다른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. 최근에 엄청난 이런 급등락 변동성을 보여주던 테마가 어디죠? 이 사료 주죠. 이런 테마주들은 올랐을 때 고점에 진입하시는 게 아니라 단기 눌림목 이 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. 제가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들 한번 보여 드릴게요 식품 사료주죠 이 한탑이라는 종목 인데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켜놓고 지금 여기서부터 거래량도 없이 이 특별한 악재도 없이 이렇게 빠져 버렸죠 자 이북은 이북은이 명치타점이라는 겁니다 딱 이날 5월 13일 종가로 진입을 해서 정확하게 딱 이틀만에 60% 챙기고 나왔죠 이 휴림 로봇도 똑같습니다. 최근에 이렇게 삼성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면서 대장주로 가고 있었는데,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없이 이렇게 단기 눌림목자리 나와줬죠. 자, 이건 5월 16일 시초가로 매매를 진행을 해서 이틀만에 20% 이상 수익 챙겼습니다. 이렇게 실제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주소통방이 있는데 똑같이 추천드렸죠. 자, 한타! 제가 5월 13일에 종가매매 진입하시자, 5월 16일 휴림노버 이 시초가로 진입을 하시자, 똑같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죠. 자, 많은 분들 감사하다고 하시고, 정원식! 이분은 특별히 실제로 계좌 인증도 해 주셨습니다. 물론 저도 이렇게 1,500만 원 이상 수익을 벌었지만, 이분은 저보다 더 수익률을 크게 벌어 가셨죠. 자, 이 정원식님. 최근에 이 퇴임을 하시고, 장사하기는 겁이 나시고, 지인분들 다들 이렇게 주식한다, 주식한다 하시니까, 자기도 발 들이셨다가, 거의 이렇게 반토막까지 가셨다고 하셨는데, 정말 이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냐며, 너무 고맙다고 해주시는데, 이렇게 다들 수익 챙기실 때마다 제가 다 고맙고 뿌듯합니다. 이렇게 이 주식이라는 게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거지만 누군가에게는 지금이 이 기회의 땅, 이 기회의 땅이 될수 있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이에요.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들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나 상품권 같은 것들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감사하지만 이런 거안 보내주셔도 됩니다. 자, 저는 이 돈은 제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이 선한 영향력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런 도움 받으셔서 주식 시장에서 자리를 잡으시면 지금 힘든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. 자, 항상 이런 도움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겁니다. 다만 여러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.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주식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 물론 요즘 유튜브에서 이상한 막 사칭하시는 분들 많으시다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 사칭하셔서 뭐 리딩 업체라든지 제 종목들 발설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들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저만 믿고 따라 오시면 이 수익은 따라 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장난 전화 한번씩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절대 장난전화 같은 건 하지 마시고 자 이번 기회에 이렇게 수익 좀 챙기시고 주식장이 빠진다고 이 수익을 못 챙기는 게 절대 아니다 라는 이런 인식 좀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런 추천주들도 받으시면서 소통도 하시고 실시간으로 매매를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0 1 08842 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종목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그냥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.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, 제가 도움. 드리겠습니다. 자 물론 제 개인 번호니 밤늦은 시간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텐데 새벽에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이렇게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. 자 어려울 때 같이 힘을 합치는 게 우리 민족의 가장 큰 특징이죠. 자 이럴 때일수록 이 도움 받으실 건 받으시고 소통도 하시면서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이 성공투자 하실 수 있는 길 제가 열어 드리겠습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녹십자 ms 최근에 이 원숭이 두착 관련으로 시장에서 엄청나게 관심을 받고 있죠. 자 그러면서 꾸준한 이런 상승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, 자저 또한 녹십자 MS 주주입니다. 제가 아직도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데 안 팔고 있는 이유 당연히 있겠죠. 자이 녹십자 MS 이 원숭이 두창 관련 주들 중에서 새로운 이슈가 뜬게 있죠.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. 자 이렇게. 단독 최초 FDA 두창 백신 부작용을 혈장 치료로 해결을 한다는 승인 내용 나와버렸죠. 자이 천연두 백신이 부작용이 엄청나다라고 나오면서 이 부작용을 혈장 치료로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나와주고 있죠. 자 이렇게 FDA에서 천연두 백신 부작용 치료제를 승인을 했다. 자, 이 천연두 백신이 이런 질환이나 면역력이 저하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이 천연두 백신 접종을 하게 되면 합병증에 걸리기가 매우 쉬운데 이걸 이 혈장치료제 이걸로 합병증을 치료한다 라는 뜻이죠. 자, 이 혈장치료는 녹십자 MS가 국내 주식에서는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죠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녹십자 MS 앞으로 이더 좋은 이 원숭이 두창과 관련해서 또 하나의 이 재료 요가 추가된 모습인데 자 그럼 실질적인 대장주가 되었다라고 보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앞으로의 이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이 중요 대응 구간들 그리고 단기적인 이 그뜸 타점들 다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최근에 이렇게 광세를 띈 이유가 이 원숭이 두창이 원래는 이 서아프리카 그리고 이 중앙아프리카에서는 통토병으로볼수 있는 이런 흔한 바이러스 감염 일종인데 이 원숭이두창이 최근에는 이 유럽 그리고 이 미국을 중점적으로 세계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병이 되고 있죠. 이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이 확산이 심각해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면서 이 관련 주들 일제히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최근에 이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우리나라 방한 일정을 마치고 이 일본으로 향하는 전용기에 탑승하기 전에 이 원숭이 두창과 관련해서 취재진의 질문을 받았어요. 자 여기서 어떻게 답변을 했냐? 아직까지 이 보건 참모들로부터 이 노출 수준에 대해서는 제대로 보고를 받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모두가 지금 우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 원숭이 두창 발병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언급한 건 지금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. 자 이쪽에 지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영국에서는 이 보건안전청이죠. 자, 이 원숭이 두창 감염자와 직접적으로 접촉을 했거나 동거 중일 경우에는 무려 이 3주 동안 자가 격리를 하라라는 지침이 내려졌죠. 그만큼 지금 이 테마가 단발성 이슈는 아니라는 것이고 지금 실제로 각국이 이처럼 경계 수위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. 자 물론 이 공기에서도 옮기 때문에 전파력이 매우 강했던 이 코로나와는 달리 이 원숭이 두창은 사람끼리는 옳른 사례가 비교적 드물다라는 게 현재까지 보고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 변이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죠. 자 생각해 보시면 이 코로나 초창기에 어떻게 했죠? 이러다 말겠지라는 생각으로 넘어갔지만 이후 수년간 이 전세계를 괴롭혀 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원숭이 두창 이 이슈가 나오자마자 각국에서 이렇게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 이 국내 방역 당국 또한 이 원숭이 두창 전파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질병관리청에서는 이 PCR 검사법과 이 시약들 개발 평가를 이미 2016년에 자체적으로 완료를 한 상황입니다. 자, 이 코로나 시기를 겪었던 우리, 이젠 다 알고 계시겠죠? 이 전염병, 이 테마는 갑작스러운 이런 급등, 급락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밖에 없습니다. 당연히 이 섹터 안에서 이 종목들끼리 이 순환매도 나오겠죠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건이 단기 스윙 강점으로 사고, 팔고, 사고, 팔고 이걸 반복하는 것이 수익률 높이는 방법이라는 겁니다. 더군다나 최근 장세가 어떻죠? 하루가 다르게 이 주도 테마들이 변하고 있는 장세죠. 지금 이게 단기적인 이런 이슈로 끝이 날 거냐? 아니면 이 이슈를 더 크게 키우고 가서 한번더 먹고 해나갈 거냐? 가장 중요한 사항이 될 겁니다. 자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시장의 변동성을 정확히 파악을 해서 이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잡으신다면 이렇게 사고 팔고 하면서 지금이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기회라는 겁니다. 더군다나 이 녹십자 M S 는 약독화 이 두창 백신을 개발한 이 연구 이력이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서 상승세 모습을 띄었죠. 자 과거에 이 두창 백신 개발을 위해서 이 연구 이력이 있는 유일한 이 수혜주입니다. 자 당연히 지금 이 원숭이 두창 이슈로 관련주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 실질적인 종목 들만 살아남겠죠. 이 녹십자 MS 기존 주주 분들이나 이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, 또한 언제 매도 해야 되냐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정확한 목표가 그리고 중요한 이 실시간 대응 구간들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단기 급등 타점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실시간으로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. 아직 늦지 않았어요. 이 실시간으로. 매매저랑 같이 하시면서 앞으로 수익 챙겨가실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010-8842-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녹십자 MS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한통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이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대응법 돈을 벌수 있는 이 타점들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아무런 대가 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돈벌수 있는 기회 무료로 잡으시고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